여기는 방콕은 아니고 아유타야에서 더 가서 방콕에서 한 100km 넘게 떨어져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왓 무엉이라고 하는 사원인데 여기가 태국 최대 크기의 불상으로 유명해요. 벌써 보이시죠? 아까 한 3km 떨어져 있는 데서부터 보이더라고. 제가 사원도 좋아하고 저렇게 큰 동상을 보는 건 처음이라 차로 한 1시간 40분을 달려서 왔네요. 근데 되게 동네가 한적하고 좋아. 시골 시골, 완전 태국 시골. 우와, 머리 3개. 신발을 다 벗어야 되네. 네, 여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되게 볼만하네. 거울, 사방이 거울로 된 사원. 봐봐. 이게 돈을 넣으면 로또 번호를 다 알려주나 봐요, 부처님이. 돈 한 번 넣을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생겼답니다, 위에서 보면. 이게 저 큰 불상 말고도 볼 게 많네요, 은근. 우와, 벌써 보이네. 그 하일권이 그린 것 중에 3단 합체 김창랑이라고 있거든요. 도심 한복판에 엄청 큰 로봇을 세우는데 뭔가 이런 느낌? 이게 뭔가 크기가 실감이 안 나지만 실제로 보면 엄청 큽니다. 공원도 있네. 이야, 대단하다. 좀 너무 큰데? 비가 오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큼. 와, 씨. 이제 크기 비교, 크기 비교. 제가 저기 앞에 가볼게요. 크기 비교가 좀 됐으려나? 손가락. 무서운데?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네. 이건 뭘로 만든 걸까, 진짜로? 한번 퉁퉁 쳐보고 싶은데 없어. 못 들어가. 엉덩이다. 아, 옷을 입었네요. 저 머리에 칸초. 한 바퀴 다 돌았네요. 전사한 사람들 이렇게 기리는 건가? 태국군. 징 한번 쳐봐야죠. 망치는 고무망치. 아저씨 나오세요. 여기 이렇게 파는 게 아마 다 복권? 복권 파는 것 같아요, 복권. 아, 여기가 이제 그 진짜 지옥 그런 걸 공원처럼 만들어 놨더라고요. 제가 싱가포르에서 가려다가 못 간 호파빌라라는 데가 있는데 비슷하네요, 거기랑. 호파빌라. 얘는 뭐지? 아마존 익스프레스 타러 온 것 같은데?
이게 뭐 스토리가 있나 보네. 아니, 브금을 넣을 필요가 없네. 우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이걸 왜 여기다 넣지? 아, 꼬리구나. 깜짝아. 원숭이네. 원숭이족하고 싸우는 건데. 아, 여기 냄새도 향 냄새 나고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 와, 이건 또 뭐야. 개 무섭네. 이 오컬트적인 분위기. 너는 어떻게 배만 조심하세요. 피 나옵니다. 짠. 으아. 아으. 피 봐, 피. 너 애기가 이런 거 봐도 되니? 진짜 개잔인한데? 이거 찍어도 되나? 밤에 오면 진짜 오줌 지리겠다 여기. 뭐야, 선인장을 막 올라타고 있어. 까. 아, 나가야겠어요. 못 견디겠습니다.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태국이 이 공포스러운 거는 또 한 그거 합니다, 내 생각에. 오. 아우, 기계 뭐야. 보고 웃는데? 태국인들 눈에 이거 이 정도는 약과인 건가? 애기가 개 좋아한다. 기분이 유쾌해지진 않네요. 야, 이거는 뭐 그냥 내 철권 customize인데? 기도하다가 피부가 날아가 버린 김계란? 오. 그래서 오늘은 태국 최대 불상이 있는 왓무엉에 와봤는데요. 방콕에서는 좀 1시간 40분 정도 와야 돼서 접근성이 좋진 않습니다. 근데 또 입장료도 없고 의외로 구석구석 볼 게 많아서 태국 안에 사원들 다 보고 질린 사람들은 한 번쯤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끝! 그러니까 여기는 짜뚜짝 시장입니다. 저기 써있죠? 차투착. 주말 시장이라서 주말에만 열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그 불상 보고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 악어 가죽. 여기 한국어 써놨길래 열정 과일 주스가 뭔가 했더니 passion fruit. 저는 말린 두리안 샀습니다. 여기 위에서 보니까 대단하네요, 시장이. 와. 영국이랑 일본 체스 대결. 엄청 크네요. 여긴 아시아틱입니다.
토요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엄청 많긴 한데 여긴 진짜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같습니다. 제가 사실 요즘 이제 동남아 음식에 질려서 레스토랑을 왔는데 살면서 본 메뉴판 중에 제일 두꺼운 것 같아요. 이게 다 음식입니다. 해피피쉬라는 데고 뭐 스테이크, 이건 뭐야, 쿠로부타, 아 돼지 목살, 팟타이도 있고요. 아 이거 그거다, sea bass, 농어. 그리고 샐러드는 그대로 패스하겠습니다. 양갈비다, 양갈비. 와, 분위기 좋습니다. 어? Fish and chips가 있었어. 이거 오리 confit. 자, 이게 salmon aglio olio 버거 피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